안녕하세요, 접입니다. 오늘은 어, 제 책상을 한번 공개해 보려고 합니다. 예, 제가 공부하고 작업하는 책상은 대체 무엇으로 가득 차 있을지 한번 어, 여러분들께 살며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와 보시죠. 제 공부하는 책상 모습은 대충 이렇고요. 공부에 어울리지 않는 게 지금 하나 보이시죠? 어, 이거는 이제 독서대, 제 개인 독서대고요. 지금 여기서 이제 시험이 끝나가지고 어, 가끔 여기서 노트북으로 작업할 거 있으면 작업하고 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와이프가 어, 저 공부할 때 배고프거나 입 심심할까봐 이렇게 아몬드 크게 하나 사다 줘가지고 아그작아그작 뇸뇸 하고 있었고요. 소방학 개론에 이제 쓰이는 원소 주기율표고요. 화학 뭐라고 하지? 화학 기호라고 하죠. 예. 필수적인 화학 기호는 계속 자주 보고 외우려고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필수품이죠. 애기들이 책상을 좀 캣타워처럼 이용해가지고 사방팔방에 털이 있어서 이거는 그냥 뭐 집중 안 될 때 낙서한 흔적들. 어, 여기 보이시는 건 이제 쓰레기통, 미니 쓰레기통. 줄 서 있는 건 약들인데 제가 지금 두피 트러블이 있어요. 두피가 완전 트러블이 나가지고 어, 거기에 바르는 스테로이드제입니다. 근육 키우는 거 말고 피부에 바르는 연고예요. 연달아 네 개 구매해가지고 쓰고 있고, 건조한 안구를 위해서 예, 결막염 치료제 안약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 보면 거의 중증 환자인데 이거 뭐 비염약이거든요. 비염약. 예. 알약 두 봉지와 함께 아침 저녁 비염약. 예, 이거는 이것도 염증이 하나 생겼었어가지고 두피에 그거 잠재우는 약으로 하나 가지고 있고, 이것도 염증약이에요. 예, 환자죠 완전. 이 친구는 아까 보시다시피 제 첫째 딸 어찌 촬영하기 전에 이쁘게 나오라고 좀 빗겨줬어요. 털 결이 아주 이쁘죠? 빗을 상시 비치해놓는데 이걸로 빗겨줍니다. 살살. Hairball 토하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조금씩 빗겨줍니다. 제가 공부할 때 다 봤던 책들인데 새로운 책으로 살려고 아 저기에 모아놨고요. 책꽂이, 저의 책장입니다. 책장에 책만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선반처럼 활용하고 있습니다. 뭐 뜬금없이 면, 면봉도 있고, 이게 또 혼자 공부하다 보면 외로운 싸움에서 등 긁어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혼자 긁고 있습니다. 이걸로 효자 노릇을 하고 있죠. 제게는 고질병이 있습니다. 바로 진지병, 멘토병인데요. 한 번씩 잘, 잘 살아가다가 이 두 개가 한 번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제 채널의 초창기부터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초창기 때 걸렸던 병이 바로 멘토병과 진지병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땐 제가 삶에 대해서 뭔가를 깨달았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억지로 보여주려고 하다 보니까 아마 대부분의 분들은 좀 거부감을 느끼시지 않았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저 따위가 무슨 인간관계에 대해서 논하고 자기개발에 대해서 논하고 그러겠습니까? 그 책 몇 권 좀 읽었다고.
사실 제가 읽은 책은 그렇게 대단한 수준은 사실 아니었었어요. 읽은 책의 종류도 사실 너무 그냥 맨날 뻔한 소리 하는 책들에 대해서 권수만 늘렸던 건데 괜히 지혜가 생긴 척 했어가지고 공부하다 보면 이렇게 옛날을 돌아보는 순간이 이렇게 자주 찾아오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좀 많이 제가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요새 부끄러워요. 민망하고. 어, 앞으로는 좀 편안한 모습으로 좀 다가가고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어떻게 찾아올진 모르겠지만 좀 더 재밌는 컨텐츠 가지고 오도록 노력해볼게요. 다음 영상 가지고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 See you. Skirt.